안녕하세요. 검은 콩하면 탈모에 좋다고 하여 검정콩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검정콩은 흑태, 서리태, 서목태, 쥐눈이콩 등 검은 빛을 띠는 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FDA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콩 단백질은 피 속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크게 낮춰 급성심근경색 등의 가능성을 낮추는 것으로 확인됐다 라고 밝혔으며 FDA 크리스틴 루이스 박사는 다른 야채 단백질과 달리 콩 속의 아미노산은 콜레스테롤을 간에서 가공 처리하는 방식으로 바꿈으로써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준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콩을 하루 평균 콩 단백질 25g을 섭취하면 심장순환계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검정콩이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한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검정콩이 가진 효능과 검정콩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검정콩의 효능은 중년 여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 이소플라본은 우리 몸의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 폐경기 여성 건강에 좋은 성분인데요. 검은 콩에는 일반 노란 콩과 비교할 때 이소플라본의 양이 많진 않지만 체내에 흡수되면 4배 이상 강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안면홍조, 골다공증, 고지혈증과 같은 대표적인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데요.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구조와 기능이 비슷해 유방암, 난소암을 예방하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이소플라본의 일종인 글리시테인은 항암 물질 중 하나로 노란 콩의 껍질에서는 발견되지 않지만 검은 콩의 껍질에서는 1g당 500마이크로그램이 검출된다고 합니다. 이런 글리시스테인은 항암 효과는 물론 항산화 작용과 신장 기능 향상과 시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흰머리와 탈모에 효과적입니다. 한방에서는 간과 신장이 허약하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모발 건강이 좋지 않다고 여기는데요. 검은 콩은 신장을 강화시키고 해독력이 뛰어나 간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파괴된 인체 조직을 빠른 속도로 회복시켜주며 비타민 E와 불포화지방산이 혈관을 확장시켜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는데요. 검은 콩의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두피까지 도달하지 않았던 영양 성분을 제대로 전달시켜 탈모와 흰머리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시스테인은 시중에 판매되는 탈모 영양제 성분인데요. 검은 콩이 탈모 영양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검은 콩에는 모발 성장을 촉진시켜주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있어 탈모에 효과적입니다. 저도 자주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콩연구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콩의 영양소에 대한 설명에 따르면 콩기름 화합물이 원형 탈모증 억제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를 소개했는데요. Experiment Dermatology지에 관련 내용이 발표되었다고 합니다.
독일 필립대학 KJ 맥게리 박사와 연구진은 원형 탈모증 쥐에게 콩기름과 콩에서 유도된 파이토에스트로젠 제니스타인을 투여해 효과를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콩기름 함유가 높은 식이를 한 쥐일수록 원형 탈모증 발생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인제대 식품과학연구소 권태환 교수팀은 콩 속의 제니스틴이 암을 비롯한 각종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 사실을 세계에서 처음으로 입증했다 라고 밝혔는데요. 흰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제니스틴이 발암물질에 노출된 비정상세포가 악성종양세포로 진행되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효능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즉, 암이 발생하는 과정은 세포 내의 유전자가 손상되는 개시 단계와 세포 분열이 빨라지는 촉진 단계로 나뉘는데 제니스틴은 촉진 단계를 억제하는 것입니다. 결장암과 직장암의 경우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콩 또는 두부를 먹은 사람이 직장암에 걸릴 위험이 80% 이상 감소하였고 결장암 또한 40% 정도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한두 번 콩식품 섭취로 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 가끔이라도 꼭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위암 예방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중국에서는 두유를 자주 마신 사람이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위암에 걸릴 확률이 반이나 적었다고 합니다. 또한 폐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데요. 중국 연안지방 1,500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두부를 자주 섭취한 사람이 폐암에 걸릴 확률이 50%나 적었다고 하는데요. 두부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 위험률은 낮았다고 합니다. 전립선 암에도 좋은데요. 앞서 말씀드린 콩의 플라보노이드계의 색소 성분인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이나 남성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여 호르몬 분비 이상으로 세포들이 비정상적으로 비대해져 비만이 되는 것을 방지해주며 남성의 경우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의 과다 분비로 생기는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검은 콩과 검은 깨를 호두와 함께 갈아서 자주 먹으면 전립선 비대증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고혈압 예방 효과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줍니다. 검은 콩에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춰주는 비타민 E와 칼륨, 혈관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대사 능력이 떨어지거나 미네랄이 부족한 경우 저혈압이 생기는데 빈혈 예방에 좋은 비타민 B12와 엽산, 베타카로틴, 육류에 내변화되는 유기철 등이 매우 많아 검은 콩은 저혈압 환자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동물성 단백질은 콩단백질에 비해 16% 이상 신장에 무리를 주는데 신장 질환자들에게 동물성 단백질 대신 콩 단백질로 대체하였을 때 혈중 콜레스테롤의 함량이 낮아짐은 물론 소변으로 손실되는 단백질의 양도 감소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 검정콩의 가용성 식이섬유는 위장관에서 포도당의 흡수 속도를 낮추어 천천히 흡수되게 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당뇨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콩의 레시틴 성분은 뇌 활동을 촉진시켜 어린이 두뇌 발달에 좋으며 노인의 경우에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장점을 가진 검정콩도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과다한 식이섬유 함량으로 인해 배에 가스가 차거나 복통과 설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항영양소도 검정콩은 가지고 있는데요. 항영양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검정콩을 푹 삶아서 드셔야 합니다. 검정콩을 물에 반나절 정도 담가놓고 불린 뒤 두 번 정도 끓였다 식혔다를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검은콩은 콩자반, 검은콩 스프, 검은콩 스무디 등 다양하게 만들어서 드시면 좋은데요. 식초와 궁합이 잘 맞아 식초콩을 해 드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검정콩의 다양한 효능과 드실 때는 소화를 위해서 꼭 푹 삶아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렸는데요. 참고로 성인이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콩 제품의 양은 두유 두세 컵, 두부 반모, 콩가루 반 컵, 그리고 콩 반 컵 정도가 적당하니 참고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